개그에 진심인 의사 웅박 주웅 교수의 슬기로운 병원생활.
주프로TV.
아. 자, 요즘에는 별 시리즈 끝나고 나서 이제 둘이 결혼한 다음에
네.
네.
에, 나오, 이루어지는 상황들에 관한 만화를 보고 있습니다.
네.
아, 여기는 어디입니까?
여기요?
네, 여기 여기 여기.
아, 여기는 일산에 자리한 일산 스카이 내과 대표원장 한지민 원장님이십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극 중에서는 우리 스테파네트가 안과인데 이 스테파네트는 내과,
음,
어,
내과.
네, 소화기 내과 하시고 소화기 전문
네.
네.
음.
병원 운영하고 계십니다.
네.
네.
네. 자, 오늘 볼 만화는 전공병이라는 게 제목이군요. 어, 천하대병원 신경외과 이강, 이게
아,
드라마 브레인.
브레인.
아, 이 드라마가 아주 좀, 좀 되긴 했는데
네, 옛날
음.
시청률 높았습니다.
드라마죠. 음.
이게
음.
브레인인 거 보니까 이제 신경외과
그러니까,
신경외과.
배경으로 하는.
어.
자, 말할 때는 입에다 대고, 들을 때는 귀에서 좀 떨어져 대고.
네, 이제 이제 그때 당시에 신경외과 의사니까.
아, 이게 뇌종양 이런 거 의심해, 걱정해가지고.
그렇죠. 네, 네, 전자파가 이제 뇌종양 일으킬 수 있다 했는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와.
음.
핸드폰을 받을 때 약간 떨어져서
어.
음.
말할 때도 좀 떨어져서 이러, 네네, 그렇게.
볼륨 키워가지고.
어.
그럼 옆 사람도 다 들리는데?
아니, 우리 이강훈 쌤은 전화하는 방법도 독특해.
네.
우리 이강훈 쌤이라고?
아, 우리. <laughs>
저거 다 삼성전자 신상 휴대폰, 응? 피피엘이에요 저거. 응?
아, 그랬군요.
어. 어. 아니, 근데 도대체 우리 회사 스마트폰은 너무 크니까 이걸 무전기처럼 사용해요. 이걸 광고한다는 거야?
아, 그렇네. 말이 좀 안 되네.
아니, 저거는 신경외과 의사로서의 그 전자파에 의한 뇌종양을 예방하기 위한 그런 실천이 아닐까?
음. 오, 그럴듯한데?
아.
음.
의사가 자기가 전공하는 병에 걸리면 폼이 안 나잖아.
음.
근데 이제 저 때는 점점 이렇게 모니터를 크게 만드는 그런
음.
저 때는 음.
트렌드라서 그, 그, 네, 큰, 큰 거를 좀 강조하려고 그랬을 수 있죠.
그랬을 수도 있죠.
네.
의사가 자기가 전공하는 병에 걸리면 폼이 안 나잖아.
아, 맞습니다.
뭐가, 뭐가 있을까요?
좀 그렇긴 하죠. 근데 이제 절대 안 걸리는 이런 사람도 있, 있긴
아, 그쵸.
아, 저는 뭐,
합니다만.
<laughs>
음.
저는 그렇긴 한데요. 이제 대표적인 게 안과 의사들이 안경을 안 쓰고,
음.
음.
안경 쓰면 좀 신뢰가 떨어지고, 그 다음에 이제 비만을 이렇게 상담해주는
음흠.
어, 맞아요.
의사분이 이렇게
너무
맞아, 맞아.
비만하면 또 안 되고,
비만 좀 이상하죠.
그쵸.
네.
피부과 의사가 피부 너무 안 좋으면
맞아요.
아, 그런 게
맞아요.
그렇다잖아요.
있습니다.
맞아요.
정말.
음.
맞아요.
네.
한지민 원장님은 피부과 하지 그랬어요.
아, 감사합니다.
그러네. 아, <laughs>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아, 아, 나오는군요. 아, 그래서 안과 의사들이 라식 수술 안 받는 거야?
어, 안과에서.
음, 내가 <laughs> 전공의 할 때는 간 박사님이 폭탄주 더 많이 마시고 폐 보는 선생님이 담배 더 피우고 그랬는데.
맞아요.
음?
어, 아니.
어, 저기 이제 강해서 그럴 거 아닐까요?
<laughs>
간, 간 박사님 간이 강하니까 폭탄주를 더 드시고 해결할 수
아니면 간이 망가져도 내가 해결할 수 있으니까.
해결할 수 있으니까.
그,
실제로 간 전공하는 분들이 옛날에 진짜 술 많이 먹었죠.
네.
아, 제가 봤을 때 지금도 그래요. 간 보시는 소화기내과 선생님들이 되게 술 잘 드세요, 그리고. 근데 사실 저는 저 폐 박사님이 담배를 더 많이 피운다, 이거는 조금
음.
아, 저거는 이제, 예, 저건 아니에요.
비동의해요. 왜냐면, 왜냐면은 폐 보시는 선생님들은 정말 담배를 극혐하기 때문에 정말 거의 안
음. 음.
음.
피시는데, 간 박사님들은 <laughs> 간, 그게,
그 의사들의 흡연율이 옛날에는 일반인하고 똑같거나 뭐 심지어 높았을지도
그랬죠?
예.
네.
모르지만 지금은 확실히 낮죠.
네.
예, 맞아요.
네.
아니, 그나저나 내과 남 교수님, 남 얘기하지 말고 술 좀 줄이세요. 술, 술, 술.
남기남도 교수가 됐어. 세월이 흘러서 보니까.
아, 그랬네요. 교수가 됐네요.
그런가 보네.
어, 그때 이제 내과 남 교수님 찔려합니다. 네.
자,
<laughs> 체중 관리도 하시고 자기 열어보면 이미 내과 병리학에 살아 숨쉬는 교과서일 거야.
아이고, 결국, 응? 화살이 내 몸통을 향했어. <laughs> 내 동기 중섭이는, 중섭이도 실제로 실존하는 인간이죠.
이 존재합니다.
오,
음.
네, 한양대 병원에 산부인과입니다.
중섭, 중섭이는 무슨 과입니까? 산부인과예요.
네.
어,
내 동기 중섭이는 자기 전공병에 걸려가지고 병실에 누워있는 일은 일어나지 않아서 좋겠다. 음.
어, 왜? 자, 자기 관리 정말 자, 잘하는 그런 친구인가 봐?
최중섭 교수라고 <laughs> 산부인과 의사인데 자기 관리 못하니까, 음.
<laughs>
임신하겠어?
<laughs> 네.
뭐?
아, 바로 그 얘기입니다. 네네.
아, 그러네, 진짜.
지금도 저 최중섭 교수는 한양대병원 산부인과에 있는 분입니까?
아, 그럼요. 네네.
음.
자, 실제로는 안과 의사들도 라식 수술 많이 받죠. 지금
어, 그쵸.
네.
만화에서는, 네, 안과는 라식 수술 안 받냐 뭐 이런 얘기 했는데, 음.
어, 맞아요, 맞아요.
네. 근데 이제 보통은 자기가 전공하는 병이 되게 두렵죠.
어,
두렵죠.
아, 마- 많이
그쵸.
많이 아니까
보니까. 네.
맞아요, 맞아요.
또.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어서 내가 마취과를 전공하고 있는데 마취 당하는 게 너무 두려운
음,
무섭다.
거죠. 네. 잘 아니까.
음흠.
네.
아이, 뭐 그거야 뭐 그래도 자기가 종양내과고 이럴 때 이제 암 환자가 되면 그건 또
음, 음,
아, 그쵸.
더 그렇죠.
그것도 그렇죠.
지금 그 일산 스카이 내과는 소화기 내과 의사만 두 명이 일하는 거잖아요.
네. 어, 네.
안 원장님도 그럼 내시경하고 한
안, 안심. 어, 그럼요.
음.
원장님도 내시경하고,
어, 네.
네.
어, 누가 더 잘합니까?
어, 그거는 <laughs> 직원, 직원을 불러서 물어봐야 되겠는데.
그러니까 방송이니까. <laughs> 자,
<laughs> 직원, 직원을 불러서 물어봐야 되는데. 그래서 저희가 약간 이렇게 하고 있어요. 여자분들 오실 때는 주로 제가 좀 하고, 약간 여기
네.
아,
대장내시경 할 때
네.
아, 그렇죠, 그렇죠.
약간 여자분들이 좀 그렇잖아요.
네네네.
그리고 남자분들은 좀 남, 그 남자 원장님이 좀 하시고,
네.
음, 그 위내시경은 뭐 상관없잖아요.
이런 식으로 약간 하기 때문에 어, 상관없죠.
음.
위내시경만 하는 경우는 상관없는데 대장내시경 하는 경우는 약간 그렇게 하고 있다.
음.
음.
그럼 두 분 내시경 서로 해주시나요?
그거는 제가 위내시경 정도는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대장내시경 못 받을 것
음, 네네.
그래, 대장 내시경은 좀 그렇죠.
아, 그치, 안 그치.
같아요. 못 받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위내시경은 서로 해, 해, 해줄 수 있는데
아니, 서로 그거 해, 해줄 수 있죠, 충분히. 그리고
제가 아는 옛날에 의사분은 자기가 자기 내시경을 실제로
가능합니까?
그 있어요.
하면서 모니터를 봤다는 분도 있긴
있어요.
아,
하더라고요.
그,
진짜요?
네.
그거 제가 본, 제가 사람이, 그러니까 그 테레비에서 맨 처음에 옛날에 한 십 년 전이었나? 그러니까 그 내시경 배울 때 처음에 유튜브인가 어디 영상에 쳐본 적이 있거든요.
네. 네네. 네.
근데 중국 사람인데 자기 혼자, 혼자서 위내시경하고 대장내시경도 자기가 하더라고요.
어? 대장 내시경을 했다는 사람은 내가 못 들어봤는데.
가능합니까?
네, 위내시경은 여기 마우스피스를 이렇게 물고 여기다 다 완전 고정한 다음에 이렇게 보면서 이렇게, 이렇게 그 뭐지?
음,
구역반사 보면서 하면서 모니터 보면서 찍더라고요. 근데 한 바퀴 다, 다 찍고 앵글이 대장내시경
대장 내시경은 앵글이 안 나오지 않습니까?
안 나올 것 같은데.
어, 그 산부인과 의자에 앉듯이 앉아서 이렇게 하더라고요.
네.
아, 뭐
아,
아, 그래서 근데 이러고 나서 이제 유튜브에 많이 나올 것 같은데 있었어요, 있었어요.
좀, 아, 뭐 약간 엽기적인데요.
근데,
네.
네.
근데 굉장히 잘 들어가더라고요. 이게 되게 열심히.
오,
자기를 검사할 때는 정말 최선을 다해서 잘하겠죠.
오, 근데
<laughs> 안 아프게.
사실 근데 위내시경 할 때 그 한 번도 구역반사 없는 사람들이 꽤 있거든요.
음, 네.
비수면으로 해도. 근데 그런 사람이라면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전 단 한 번도 비수면으로 해본 적이 없습니다.
헉, 오세요.
응?
<laughs> 촬영하시면 되는데.
아니, 근데 자기가 자기를 했다는 거는 다 비수면 아니에요.
<laughs>
수면으로 할 수
비수면.
어, 그쵸, 그쵸,
수면으로 할 수는 없죠.
없으니까.
그쵸. 아니, 비수면 많이 하세요.
그러니까요? 위내시경 할 때 이런 동작 <laughs> 많이.
어, 있죠.
네, 네.
그게 멋있어서 그 내과 중에 소화기 내과 했다는 사람이 있어요.
네네네. 네.
그거 왜 하는지 설명을 좀 해주시죠.
그게 이제 <laughs> 십이지장으로 들어갈 때 이렇게 확 돌아서 들어가야 되는 게 있는데 그거 화려하게 이렇게 막 소금 뿌리는 것처럼 이렇게 막 했을 때 이렇게 멋있어서 <laughs> 그걸 보고 했다는 사람이 진짜 전공에 있어요.
얘기 나왔으니까. 음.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결국 이제 호스인데
어, 그렇죠.
네. 휙 이렇게.
호스인데 저 멀리 있는 끝부분으로 움직여야 되는 거니까
네네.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이렇게 이제
아,
그래서 딱 이렇게
예.
그러니까 뭐 이렇게 해도 되는데
십이지장 들어갈 때 이렇게
음.
이렇게.
네,
어, 그쵸.
네.
저 소금 이렇게 뿌리는 거랑
<laughs>
네.
뭐 비슷한 거다.
본인은 어떻습니까?
제가 하는 거를 본 적이 없어가지고 저 스스로를 본 적이 없어서 어, 나 궁금하네.
네.
음, 다음에 한번 찍어드릴게요.
<laughs> 어떻게 하고 있는지 궁금해.
<laughs>
혹시 저도 막 이러고 있는지.
아, 그러니까 대상이 필요한데 이거 하시려면.
음.
비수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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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